M이 양의 정수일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은 적어도 하나의 정수근을 가진다. 이따 m의 값과 두 근을 구해라. M이 일단 양의 정수 0보다 크죠, 그죠? 자, 정수를 했으니까 양의 정수일 때 그 m 대신 그 m에 넣는데 그 적어도 하나의 정수근을 가진다 했잖아요, 그죠? 이때 적어도 하나의 정수근을 이걸 알파로 둡시다. 됐습니까? 이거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럼 정수니까 알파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 알파 더하기 정수고 루트 2, 그리고 양수니까, 그죠? m 루트 0은 안 되죠, 그죠? 마이너스 4는 0이 성립해야 되죠, 그죠? 자, 이거 무리수 상등 조건이죠, 그죠? 조건. 루트 2대로 모으고, 그죠? 아닌 거 다 모으면 되잖아요, 그죠? 즉, 알파 제곱, 요거, 마이너스 3알파, 요거, 마이너스 4, 이리 모으고, 더하기, 그 다음에 루트 2 있는 거, 루트 2는 마이너스 루트 2 알파, 마이너스 알파 있고, 이게 더하기 m 있죠, 그죠? 이게 루트 2는 제로 되죠. 그러면 무리수 상등수 조건에 의해서 요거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4는 제로 되고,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m도 제로 되죠. 자, 이거 알파 마이너스 4, 알파 플러스 1은 제로고, 알파는 4 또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지금 여기서 그냥 m은 알파죠. M은 알파인데 m이 0보다 크잖아요. 그죠? 0보다 크니까 알파도 0보다 커야 되네. 그래서 여기서 알파는 4가 되죠. 왜냐하면 알파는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자, 한 근은 4가 됐어요. 자, 두 근을 그랬는데 다른 근을 베타라 합시다. 베타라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베타는 4 더하기 베타인데 4 더하기 베타는 다른 두 근의 합은 뭡니까? 3 플러스 루트 2죠. 3 플러스 루트 2입니다. 그러면 베타는 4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베타를 구하게 됐죠. 그리고 우리 m은 알파랑 같잖아요. 그죠? M은 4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근 또 알파는 4. 두 근 다 구했죠. 그죠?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